자, 이번 종목은 덱스터. 자, 오랜만에 들어왔네요. 자, 매수 가격은 만 백 원입니다. 비중 십육 퍼센트. 어, 만 백 원에 매수 타이밍을 놓치셨, 어, 이게 매도 타이밍을 놓쳤다는 거죠. 그죠? 다시 기회 올 수 있을까요? 이건 솔직히 말씀드리면 매도 타이밍을 놓쳤, 이제 매도 타이밍을 놓친 게 아니라 안 판 거예요. 솔직해지면, <laughs> 솔직히 얘기하면 더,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오징어 게임 투, 여기에서 넥, 그 덱스터의 어, 상승이 나, 같이 나왔던 건데요. 제작 참여했다는 이 소식 때문에 어, 시즌 투가 나왔는데요. 시즌 쓰리까지 봄에 또 출시가 돼요. 다시 한번 기회가, 팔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요? 그러면 조금 더 기다려보면 저는 다시 한번 기회는 줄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오징어 게임 투를 봤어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오징어 이렇게 게임 원보다 그거보다는 조금 이제 재미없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 저는 그래도 약간 스토리가 늘어, 늘어지긴 했지만, 왜냐면 시즌 쓰리가 또 출시가 되기 때문에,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데 저는 재밌게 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덱스터 오징어 게임 뭐 투까지 나왔고 쓰리까지 또 출시 예정이기 때문에 단기에 한번 매도가 나왔던 거 같, 어, 네오, 매도가 차익 매도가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밑으로 지금 빠졌지만요, 거래가 줄어요. 물량 아직 잡아, 잡아주고 있어서 다음에 올라오면 팔 수 있다 저는 생각을 해요. 어, 다만요, 이번에 올라오면 파셔야 돼요. 이번에 올라오면. 음, 그러니까 다음에 올라와도 어, 더 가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 때문에 안 팔 수도 있는데, 어쨌든 재료가 아직 다 있기 때문에 저는 말씀드리는 거고, 위로 올라왔을 때 매수가 회복되면 그냥 정, 이제 정리하세요. 덱스터는 다음 반등에 매수가 회복되면 그때 정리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